안녕하세요. 데이터베이스 다루기 섹션에 표 삽입하고 꾸미기에 대해 발표할 이십사 학번 영상 콘텐츠 B반 장유정입니다. 먼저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표 삽입, 두 번째 데이터 범위 선택, 세 번째 표 스타일 변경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데이터 시트에서 표를 삽입하기 위해 데이터 범위에 있는 하나의 셀을 선택한 후 삽입 탭, 표 그룹에서 표를 클릭합니다. 여기서 컨트롤 T를 사용하면 빠르게 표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표 만들기 대화 상자가 열리면 머리글 포함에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인접한 영역의 데이터 범위가 모두 선택되므로 표로 사용할 데이터 범위가 자동으로 지정됩니다. 만약 머리글 포함을 체크하지 않으면 오른쪽 열 일과 같이 필요 없는 머리글 행이 추가가 됩니다. 표에 대한 설정이 끝나면 테이블 디자인 탭, 표 스타일 그룹에서 자세히 단추를 클릭하고 표 스타일 목록에서 중간의 주황, 표 스타일 보통 삼을 선택하여 표 스타일을 변경해 줍니다. 여기서 저의 엑셀 버전에서는 테이블 디자인 탭이지만 다른 버전에서는 표 디자인 탭이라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표 스타일 변경 후 테이블 디자인 탭, 표 스타일 옵션 그룹에서 마지막 열을 체크하여 표를 꾸며주시면 완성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